허리가 바로 서야 건강이 바로 선다. 우리 몸의 백두대간 척추. 그저 잠깐 쑤시겠지 하고 방치하면 더욱 큰 병으로 발전된다고 하는데, 최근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척추 전문 병원을 찾는 사람들의 연령층도 낮아졌다. 척추 질환의 종류와 증상, 치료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자.
조금만 걸어도 엉치뼈가 막 그냥 무너질 같이 아프고 쭈글테리 앉아 있어야 조금 괜찮고 그랬었거든요.
척추는 몸에서 큰 기둥 역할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목적이 우리가 충격이 척추에 가해졌을 때 그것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하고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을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돛단배의 큰 그 기둥과 같이 좌우에 앞에 배 근육과 뒤에 그 등 근육이 이 기둥을 위주로 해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다가 우리가 한 번도 그 요통을 경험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는데요. 허리를 삐끗한다든지, 그리고 약간 넘어지면서 균형을 잡다가 허리를 삐끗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일시적으로 근육이 긴장한다든지 관절이 긴장을 하면서 오는 일반적인 요통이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한 1, 2주 정도 안정 가료를 하면 낫게 됩니다. 그러나 병적인 요통은 같은 요통이다 하더라도 그 허리가 아프면서 한쪽 다리가 당기게 된다든지 그런 증상이 있거나, 허리 통증은 별로 심하지 않은데 자세가 심하게 틀어져 있는 경우에는 디스크 탈출증, 척추관 협착증, 그리고 척추 불안정증, 척추 불안정증에 포함되는 척추 전방 전이증, 이러한 병적인 통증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치료법이 다르기 때문에 정밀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의사가 환자를 직접 만지고 신경학적 검사를 하는 이학적 검사가 되겠습니다. 보조적으로 가장 중요한 검사는 척추관 내에 디스크 상태라든지 신경 상태를 볼 수 있는 MRI 등의 정밀 촬영을 요하게 됩니다. 디스크란 이 모형에서 보시다시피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있는 완충물질입니다. 충격이 가해졌을 때 충격을 완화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장치인 수핵이라고 하는 게 들어있습니다. 그 수핵을 둘러싸고 보호 역할을 하고 있는 섬유륜이라고 하는 섬유테가 존재합니다. 디스크가 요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처럼 섬유륜이 약해지거나 파열이 되어서 그 안에 내용물인 수핵이 밖으로 빠져나오는 질환이 추간판 탈출증, 흔히 말하는 디스크라고 하는 질환입니다. 섬유륜이 처음에 부풀어 오를 때는 요통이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섬유륜이 뜯겨져 나와서 그 안에 내용물이 수핵이 밖으로 빠져나오면 우리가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압박해서 다리 증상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전형적인 경우에는 요통이 먼저 시작되었다가 다리 쪽으로 통증이 지속이 되는 게 일반적인 양상이고요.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섬유륜이 파열되어서 수핵이 빠져나오게 되면 한 30%에서는 요통은 전혀 없이 다리 증상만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환자분이 느끼는 증상들은 특히 한쪽 팔을 올리기 힘들다든지, 아니면 한쪽 손가락을 움직이기 힘들다든지, 아니면 허리 쪽으로 가면 우리가 엄지발가락을 위로 굽히거나 아래로 내리기 힘들다든지, 슬리퍼를 신고 갈 때 자꾸 다리가 접질린다든지 그런 증상들을 호소하게 됩니다. 경미한 질환에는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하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비수술적 치료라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그리고 운동이나 재활치료, 카이로프락틱, 여러 가지 다른 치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로 대부분의 환자는 증상의 호전을 보이는데요. 요통을 호소하시는 분의 약 90%는 이러한 치료로 잘 반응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존적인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하게 되겠습니다. 고전적인 방법으로는 피부를 넓게 째고 그리고 뒤에 뼈를 많이 제거하는 큰 수술 위주로 수술을 했는데요. 요즘에는 의학에도 트렌드가 있어서 작게 하는 수술, 그리고 빨리 재활치료를 하는 수술로 최소 침습 수술 방법을 선호하게 되겠습니다. 작은 상처를 내고 수술 범위를 좁혔을 때 환자가 입원하는 기간도 짧아지고 재활치료를 통해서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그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수술 받으면은 허리를 잘 못 쓸 수도 있고 또 재발 우려성이 많으니까 웬만하면 안 하는 것이 좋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척추 수술을 하면 일어나지 못한다, 걷지 못한다, 그리고 성기능 장애까지 있다는 루머 아닌 루머가 많이 퍼져 있어서 수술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가 진단을 통해서 전문의와 정밀 진단을 받은 것도 아닌데 민간 처방에 의지해서 1년이라든지 2년 동안 그 민간 처방에 의지해서 자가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확한 진단을 하면 디스크 탈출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존적인 치료로 먼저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이 심한 단계에서는 통증 치료와 그리고 수핵이 탈출을 하면서 국소적으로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 우리가 손바닥에 종기가 났을 때처럼 종기 주위에 빨간하게 이게 부풀어 오르죠. 마찬가지로 그러한 염증 반응에 의해서 신경 주위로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보존치료를 함으로써 그런 민감한 반응을 떨어뜨림으로써 종기 자체는 그대로 두더라도 그러한 민감한 반응을 떨어뜨려서 통증이 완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보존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물리치료, 재활치료, 그리고 초음파 치료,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통증이 완화되지 않거나, 그리고 통증은 별로 없지만 마비가 진행이 되어서 한쪽 팔을 잘 쓰지 못한다든지 한쪽 엄지발가락을 잘 들어 올리지 못한다든지 그러한 마비 증상이 있을 때는 통증이 좀 심하지 않더라도 그 탈출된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복귀하지 못하고 6개월, 1년간 직장에 취업하지도 못하고 안정 가료만 하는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는 빨리 수술을 하고 1, 2개월이면 직장 생활에 복귀를 한다든지 일상생활이나 운동생활에 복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고려하는 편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빨리 진단하고 정확히 진단한 후에 적절하게 치료를 받으면 건강한 생활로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로 빨리 복귀를 할 수 있습니다. 다년간 척추 환자를 보고 많은 환자들과 대화를 하면서 느낀 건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질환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증이 없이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장기간 운전을 한다고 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스트레칭을 해준다든지, 그리고 평소에 허리에 많은 무리가 되는 운동을 피한다든지, 매일매일 그 적당한 시간을 정해서 일정 기간 꾸준히 운동을 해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운동으로서 관리를 하고요. 점차적으로 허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는 것이 오랫동안 통증이 없이 건강한 척추 생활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이자 허리 질환의 주범, 허리 디스크. 과거 허리 디스크는 잘 낫지 않은 고질병으로 여겨졌지만 요즘은 안전하게 두려움 없이 통증 제거가 가능하다고 하니 아픔은 훌훌 털어버리고 싱그런 꽃바람 따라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을 누려보면 어떨까?